아주 그냥 멋대로군. 어디 감히 전능자의 말을 여기서! 여긴 마르크스 레닌주의 무신론의 진영이야. 여기서 복음 전도가 허용된다고 생각하나? 고분고분 교수님 강의 들을 자격밖에 없으니까 발언은 그만다!
입 다물고 있어요.
전능자 말은 꺼내지도 마!
대장님, 아까 교수님이 뭐든 물어보라고 안 했습니까? 그래서 교수님 말대로 한 건데 잘못됐습니까? 전향교육훈련소에선 서로 생각도 교류 못합니까? 그런 것도 못하게 하면서 어떻게 세뇌를 시킵니까?
저게 어디서?
아하, 대장님. 아, 질문을 하면서 서로 같이 교류하는 건 참 좋은 겁니다. 여러분의 전향 교육에도 도움이 되죠. 방금 발언들 참 좋아요. 들어보면 일리도 있고. 그런데 과학적이진 못해요. 과학으로는 증명되지 않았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존재하는지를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도 나름의 견해가 있겠지만 그런 것들은 어디까지나 주관적인 느낌일 뿐이에요. 허무맹랑한 것들이죠. 우리 공산당원은 유물론 진화론을 진리라고 봐요. 그건 바로 과학적이니까. 우리나라는 초, 중, 고, 대학까지 유물론 진화론을 가르칩니다. 왜겠습니까? 다 청소년들에게 어릴 때부터 무신론 진화론을 심어주어서 종교와 미신을 멀리하고 과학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생명의 기원 같은 거. 옛날엔 낙후돼서 믿었다는 게 반고의 세상 창조나 여호와의 창조설이었고, 서양은 하나님이 인류를 지었다고 믿었죠. 그건 다 신화 전설이지 전혀 과학적이지 않아요. 에, 진화론이 나오고부터 인류의 기원이 밝혀졌어요.
인류는 유인원에서 진화된 겁니다. 진화론으로 하나님의 인간 창조설이 부정당했어요. 만물은 자연이 진화돼서 생겼다. 이게 진리입니다. 그래서 과학과 진화론을 믿어야 합니다. 에휴, 다들 공부 좀 한 지식인들인데 어쩌다 하나님을 믿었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 여러분, 견해들 한번 말해 보실래요?
손 교수님, 강의 좋죠? 과학과 진화론을 믿는 원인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다들 각자의 견해나 관점을 한번 얘기해 보십시오. 구애받지 말고 얘기하세요. 예. <laughs>
그럼 몇 마디 더 하겠습니다. 공산당원은 유물론, 진화론을 진리라고 믿고 다윈을 떠받드는데, 근데 왜 세상에서 유물론, 진화론을 믿는 사람은 줄어들까요? 지금은 대다수 인류가 하나님을 믿어요. 이러한 사람들은 진화론을 믿지 않죠. 하나님 안 믿어도 진화론을 믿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요즘도 다윈론을 믿는 사람이 있나요? 진화론을 진리로 보는 사람이 있나요? 아마 별로 없을 겁니다. 교수님, 그럼 진화론을 믿는 사람들은 원숭이를 자기 조상으로 인정하나요? 그 사람들은 제사 때 원숭이한테도 절합니까?
웃지 마요. 조용.
조용!
원숭이를 모시지도 않으면서 진화론을 진리라고 선전하는 건, 이건 말과 행동이 안 맞잖아요.
조용.
교수님, 과학을 믿고 과학을 근거로 삼고 다 해결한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과학이 진리인가요? 과학은 어디서 온 겁니까? 왜 수많은 과학자들의 이론이 시간이 지나면 다른 과학자들에 의해 부정됩니까? 그걸 진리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또 과학이 인류의 타락을 깨끗게 합니까? 과학이 인류를 사탄 권세에서 구원합니까? 과학이 사람에게 죄악을 벗고 의미 있는 삶을 살게 해줍니까? 과학이 세상에 평화를 가져다 줍니까? 과학이 인류에게 행복하고 아름다운 처소를 줍니까? 사람에게 평안과 기쁨을 가져다 줍니까? 과학이 인류의 발전과 귀착지를 내다볼 수 있나요?
못하죠.
가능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과학을 진리라고 할 수 있나요? 도대체 진리가 뭔지 확실히 아십니까?
교수님, 그렇게 과학을 믿고 떠받드는데 과학이란 대체 뭔지 확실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 과학은 타락된 인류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연구한 다음 얻게 된 지식 이론이에요. 다 사람의 머리에서 나온 거죠. 타락된 인류에게는 전혀 진리가 갖춰져 있지 않아요. 그런데 타락된 인류가 만들어낸 과학 지식이 진리가 될 수 있겠습니까? 진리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하나님만이 창조주시고 창조주가 발표하신 모든 말씀만이 진리죠. 하나님이 오셔서 말씀을 하신 뒤로 인류는 말씀을 체험하며 하나님 말씀만이 진리고 영원 불변한 사실임을 인정했어요.
저 여자 신경 좀 써야겠어요.
율법 시대에 하나님은 많은 말씀을 하셨고 인류를 이끌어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의 보호와 축복을 받게 하셨어요. 율법을 어기면 저주를 받아야 했죠. 은혜 시대엔 예수님이 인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셔서 속죄제가 되셨어요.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죄 사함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었지요. 하나님 나라 시대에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진리로 인류를 심판하고 정결케 하며 사탄의 권세에서 벗어나도록 구원해 하나님 앞에 와서 복을 받게 하시고 아름다운 처소를 주시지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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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사역에서 증명됐어요. 하나님 말씀은 곧 진리고 인류에게 광명과 축복과 구원을 주셨죠. 몇천 년간 하나님은 말씀으로 인류를 오늘까지 인도해 오셨고 말씀으로 모든 걸 이루셨어요. 그 말씀은 마디마다 이루어지고 성취돼요. 이건 인류가 다 볼 수 있는 사실이죠. 예수님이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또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한다 하셨어요.
아멘.
지금은 말세고 많은 크리스천들은 예수님의 예언이 다 이루어진 걸 봤어요. 이건 하나님 말씀만이 진리고 긍정적인 것이라는 증거입니다. 이 사실은 아무도 부인할 수 없어요. 하나님만이 사람을 구원하시고 하나님 말씀만이 진리고 사람의 생명이 돼요. 과학은 진리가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나는 진리가 뭔지도 모르고 과학도 잘 몰라요. 하지만 이건 알죠. 과학이 없으면 인류가 지금처럼 편하게 살지 못한다는 거. 지금 인류가 누리고 있는 것도 다 과학으로 얻은 것 아닙니까? 지금 인류의 모든 질병도 과학이 있어야만 치료가 됩니다. 인류의 모든 문제는 다 과학 발전으로 해결되죠. 내 말이 사실이 아닌가요? 당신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지만 믿어줘야 말이죠. 난 오직 과학의 발전이 없으면 낙후된다는 것만 믿습니다. 만약 전기가 없으면 컴컴한 어둠에서 살듯이요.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정말 다 해결해 주나요? 당신들을 정말 행복하게 해줍니까? 하나님만 믿고 과학 발전이 없이 사회 진보가 있겠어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현실과 동떨어졌습니다. 공산당이 탄압하고 박해한다 합시다. 하나님이 당신들을 구해줄 수 있습니까? 공산당을 멸할 수 있나요? 내 말은 다 사실이죠. 뭐, 할 말 있습니까? 흠.
그러며 맞죠. 과학의 발전이 없으면 인간은 영원히 멍청하고 야만스럽고 낙후하게 살 겁니다. 몇천 년 동안 인류는 대자연의 풍부한 자원을 이용할 줄 몰랐어요. 지금은 과학의 발전으로 석탄, 석유, 또 가스도 채취하고 원자력도 연구해냈죠. 그렇게 사회와 경제의 발전을 촉진시켰고 인민의 삶도 얼마나 개선시켰습니까?
그럼요.
네, 맞아요. 그러니 과학을 믿어야죠.
지금 세계 인구는 늘어만 가고 식량은 부족한데 유전자 변형 기술과 농약, 화학 비료로 농작물 생산량을 높이면서 식량 부족 문제를 해결하게 됐습니다.
그런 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결됩니까? 다 과학 발전의 성과가 아닙니까? 그래서 우린 과학을 믿어야 합니다. 과학으로 우리는 세상을 알게 되고 바꿀 수도 있고 세상을 손에 넣을 수도 있죠. 인류는 과학으로 행복한 생활, 아름다운 지상 낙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 없이도 삽니다. 근데 과학은 없어선 안 되죠. 제 말이 틀렸습니까?
하나님 없이
주임님, 과학을 믿으면서 과학으로 인류의 발전과 행복을 얻는다는데 사실이 그런가요? 과학이 발전되면서 인류에게 대체 무엇을 주었습니까? 겉으로 보면 과학 발전이 큰 성과를 거둔 것 같고 생활의 질도 좋아지고 사회도 발전된 것 같지만 사실은 과학 발전으로 인류가 신앙을 멀리하게 됐어요. 하나님을 멀리하고 배반하게 만들었죠. 하나님의 존재를 알면서도 과학 때문에 찾지 않고 육체의 안위를 탐하게 됐어요. 그런 조리로 인해서 인류의 도덕은 갈수록 타락되고 갈수록 사악해지고 마음속은 갈수록 허무해졌죠. 자극적인 것만 찾고 정욕을 방종하고 마약률, 자살률도 높아져요. 사실이 아닙니까? 인류는 과학 발전을 이루는 동시에 생태 환경을 파괴해 왔어요. 공기오염, 수질오염, 토양오염, 식량오염 등등 아주 심각한 해를 끼쳤죠. 특히 전 세계가 군비 경쟁으로 저마다 최첨단 무기 개발에 빠져 있는데 과학으로 개발한 핵무기, 미사일, 화학무기는 인류를 멸망의 위기로 몰고 있습니다. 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면 인류는 몰살될 것입니다. 예견하자면 과학이 최고조일 때가 인류의 최후입니다. 주임님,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 들어보세요. 들어보면 과학이 인류에게 복인지 화인지 판단이 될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인류에게 사회과학이 있게 되면서부터 과학과 지식이 인류의 심령을 차지하게 되었고 더 나아가 그것이 인류를 통치하는 도구가 되었다.
그리하여 인류는 하나님을 경배할 공간이 없어지고 하나님을 경배하기에 유리한 조건이 없어져 인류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지위는 갈수록 낮아졌다. 인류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지위가 없는 세상은 어둡고 소망이 없으며 공허한 것이다. 과학, 지식, 자유, 민주, 누림, 안일이 가져다 주는 것은 단지 잠깐의 위안이다. 인류는 이런 것들이 있어도 여전히 불가피하게 죄를 짓고 사회의 불공평을 원망한다. 또 이런 것들이 있어도 인류가 탐색하고자 하는 갈망과 욕망은 저지할 수가 없다. 사람은 하나님이 지었기에 인류의 무의미한 희생과 탐색은 점점 더 번뇌만 가져다 주어 사람을 두려움에 떨게 해 인류의 미래와 이후의 길을 어떻게 마주해야 할지 모르게 하며 심지어 과학과 지식을 두려워하게 하고 공허한 느낌을 두려워하게 한다. 만약 어떤 국가나 민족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이나 보살핌을 받지 못한다면 그 국가와 민족은 몰락으로 나아가고 흑암으로 나아갈 것이며 결국에는 하나님께 회멸될 것이다.
전능자 교회 사람은 하나님 말을 외우고 있나 봐요.
그러게. 응, 줘봐. 또 일어났어?
전능하신 하나님이 또 말씀하셨어요. 인류는 끊임없이 과학을 탐구하고 깊이 연구하고 있다. 그 다음 물질에 대한 자신의 필요와 욕망을 계속 만족시키고 있는데 사람에게 어떤 결과가 초래되었느냐. 먼저 생태 균형이 깨진다. 그와 동시에 사람의 오장육부도 그런 환경으로 더러워지고 해를 입게 되었으며 각종 전염병과 온역, 스모그도 곳곳에 만연되고 있다. 이런 것들은 지금 사람이 통제할 수 없는 국면에 이르렀다. 그렇지 않느냐? 너희는 이런 것을 분명히 알았으니 인류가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계속 사탄을 따르면서 지식으로 자신을 충족시키고 과학으로 인생의 미래를 탐색하는 이런 방식으로 계속 생존해 나간다면 인류가 당연히 맞게 될 결말이 정말 어떤 것인지를 알 수 있지 않겠느냐. 결말은 무엇일까? 멸망이다. 한 걸음 한 걸음 멸망으로 간다. 한 걸음 한 걸음 멸망으로 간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밝히신 건 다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과학의 발전이 그런 결과를 낳지 않았나요? 타락된 인류가 과학을 숭상하면 정말 위험해요. 이런 발전은 인류에게 재앙과 멸망을 초래했어요.
교수님, 창조주 하나님만이 인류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말세 전능하신 하나님이 진리로 심판 사역을 하시는 것도 깊이 타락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마지막 사역은 사람을 징벌하기 위한 것만이 아니라 사람의 귀착지를 안배하기 위한 것이고 더욱이 모든 사람에게 나의 행사를 인정받기 위한 것이다. 나는 각 사람에게 내가 한 모든 것이 옳다는 것을 보게 하고 다 나의 성품의 나타냄이지 사람의 행사가 아님을 보게 할 것이고 대자연이 인류를 창조한 것이 아니라 내가 만물 속의 각 생명을 자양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할 것이다.
아멘.
나의 존재를 잃어버리면 인류에게는 멸망과 재해의 침습만 남을 것이고 아무도 더 이상 아름다운 나날과 푸르른 세상을 보지 못할 것이며 인류는 음산한 흑야와 항구할 수 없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만 마주하게 될 것이다. 나는 인류의 유일한 구속이고 유일한 희망이며 전 인류가 생존하는 데에 의탁이다.
아멘.
나를 잃게 된다면 인류는 즉시 정체될 것이며 인류는 오직 치명적인 재난과 각종 유령의 짓밟힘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렇죠.
재난은 나로부터 시작되고 당연히 내가 지배한다. 너희가 내 앞에서 선하게 보이지 못한다면 모두 재난의 고통에서 벗어나기 어렵다. 하나님의 말세 심판 사역에 순종하고 그리스도가 발표한 진리를 받아들여야 타락 성정이 정결케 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경배할 수 있고 말세 대재난에서 보호받고 살아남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닥쳐! 이것들이.